자, 그리고 이제 디자인에 대해서 잠깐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디자인 같은 경우는 요 베젤이라 그러나요? 요 타블렛 실제 입력하는 공간 말고 공간 외부분에 있는 요 플라스틱 어떤 공간 부분, 그러니까 입력 공간 외의 어떤 공간의 두께, 이거를 베젤이라 그러더라고요. 그 베젤 부분이 굉장히 얇아요. 자, 약간 축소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베젤 부분이 여기 있죠. 자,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입력 공간이에요. 입력, 입력 감지 공간인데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이 굉장히 얇아요. 이렇게 얇은 타블렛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와콤, 뭐 휴이온, 그리고 뭐 디징크 아니면은 뭐 보스토, 이런 어떤 타블렛 회사들의 제품들을 전부 다 망라를 하더라도 요 부분이 이렇게 베젤이 얇은 모델은 사실상 그렇게 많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베젤, 네, 베젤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좋아요. 어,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조금 더 어떤 현대적인 느낌의 세련된 타블렛이, 어, 맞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뭐 디자인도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예쁘고요. 요 옆에 있는 어떤 타블렛 이렇게 움직이는 요 인식 부분도 좀 굉장히 예쁘게 잘 묘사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타블렛이 다른 타블렛들하고 이제 차이점을 두는 부분은, 자, 요 마우스 패드 부분인데요. 자, 요거는 실제 사용을 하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그 우리 스마트폰 사용을 할 때 한 손가락으로 클릭할 때는 어떤 기능, 두 손가락으로 뭐 왼쪽으로 옮길 때는, 오른쪽으로 옮길 때는 아래로, 위아래로, 그리고 네 손가락, 세 손가락으로 움직일 때는 뭐 어떤 기능이 발생이 하고 뭐 이렇게 뭐 재생이 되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손가락의 움직임이나 손가락의 개수에 따라서 어, 이런 실행하는 명령 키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같이 알아보는 걸로 한번 진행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앞부분의 디자인은 그렇고요. 뒷부분으로 넘기면은, 자, 여기 부분이, 어, 약간 크롬 같은 느낌으로 약간 반짝반짝하게, 어, 쇠 같은 질감으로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반짝반짝하죠. 반짝반짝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요 중간 끝부분에 이렇게 고무가 두 개가 길게 배치가 돼 있어서, 어, 사실상 작업을 하면서 미끄러진다거나 하지 않는 안정적인 작업 포지션을 유지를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 이거는 유에스비-C 타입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거는 유에스비-C 타입으로 채택이 됐다고는 하지만, 근데 유에스비-C 타입이, 어, 한쪽으로만 유에스비-C 타입이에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한쪽은 C타입이죠. 근데 반대쪽은 유에스비, 어, 이 점 영 타입의, 어, 요런 유에스비를 채택을 했습니다. 사실상 유에스비는 제가 알기로는, 어, 아무리 한쪽이 C타입이라고 하더라도 반대쪽 면이 유에스비 이 점 영 타입이면은 가장 천천히 전송되는 어떤 속도에 맞춰서 그 이렇게 전송이 진행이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에스비 C 타입은 실제로는 유에스비 삼 점 영보다 약간 더 빠른, 어, 그런 정보 전송을 위해서 개발된 타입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요. 근데 그런 부분을 조금, 어, 더 활용을 하려면 이 반대쪽을 유에스비 삼 점 영으로 채택을 해야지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네. 반짝거림이 살아있네요. 뒷면만 보고 싶은 비주얼. <laughs> 그래요. 그럼 뒷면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썰. 자, 이렇게 반짝거립니다. 반짝반짝거려요. 뒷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잘 살렸어요. 어, 휴이온 타블렛, 평판 타블렛들 중에서는 고가형에 포함되는 타블렛입니다. 자, 그리고, 어, 가격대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가격대는요, 어, 잠시만요. 자, 가격대는 십육만 구천 원에 정책이 되어 있습니다. 십육만 구천 원이고요. 이거는, 어, 휴이온 타블렛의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은 이 가격대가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휴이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 가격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렇게 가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곳이 있나 싶어가지고 인터넷을 검색을 해봤는데요. 근데 인터넷에서는, 어, 저렴한 타블렛이 있기는 하지만, 근데 그 타블렛은, 어, 팔천 대의 레벨이 아니라 똑같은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팔천 대의 레벨이 아니라 이천사십팔 레벨의 제품을 약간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어, 똑같은 제품을 일단 옛날에는 이천사십팔 레벨에 인식이 되는 타블렛으로 만들었었는데, 근데 이 모델을 이제 팔천백구십이인가요? 어, 요 필압대가 팔천백구십이죠. 팔천백구십이 대의 필압 단계로 높이기 위해서 생산 라인을 중단을 했다가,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죠. 중단을 했다가 다시 생산하기 시작한 게 작년 한 십일월 달부터였었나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작년 한 중순 정도에서부터 다시 생산 라인이 가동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작년 중순 이후에 사신 분들은 팔천백구십이 레벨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작년 중순 이전에 구입하신 분들은 똑같은 시리즈, 똑같이 무선이 되지만, 어, 이천사십팔 필압감지 레벨로 구입을 하셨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도요, 뭐 최저가가 뭐 십육만 팔천 원이다, 근데 이거보다 더 싸다, 이런 식으로 십이만 원에 나는 샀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천사십팔 레벨일 가능성이 많으니까, 어, 이 부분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자, 이렇게까지 해서 전체적인, 어, 요 타블렛의 제원과 제품 사양과 디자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바로 연결을 해서, 음, 그림을 한번 직접 그려보면서 실사용기를 한번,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